인터뷰.
인터뷰 잘했어?
인터뷰하는데 너무 떨리는 거야. 일단 단독으로 인터뷰 해본 적도 없고.
데뷔 후 최초.
데뷔 이후 최초인데다가 작품 관련해서 해야 되니까 뭔가 내가 말 실수하면은 뭔가 연출님의 의도나 작가님의 의도와 또 달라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게 되게 긴장되게 했고, 더군다나 노사가비 때도 긴장되긴 했었는데 그때도 인터뷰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또 혜미 언니랑 같이 해가지고 약간 의지할 데가 있었는데 기자님이 혜미 언니 좋아하신다 하시더라고. 그래서 원래는 공카도 가입하셨대요? <laughs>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건가?
아니?
왜 우리가 다 털이지 않잖아.
<laughs> 그래서 아니 원래는 이렇게 언론사에서 남자 배우를 인터뷰하는 걸 더 많이 좋아해서 지환이 인터뷰를 먼저 했었대요. 근데 그러다가 저를 하려고 하다가 무산되셨었대요. 그러다가 합정역에서 지나가다가 혜미 언니를 만났대요. 그러니까 물론 모르는 사이니까 인사는 안 하셨는데 또 보고 마주치다니 이건 뭔가 약간 운명이 아닐까 이러고 제 인터뷰를 잡으셨대요. <laughs> 그런 비하인드를 말씀해 주셨어요. 좀 걱정된다. 횡설수설했는데 막
얼마나 했어?
1시간 반? 질문이 막 내가 생각하는 배우란? <laughs>
진짜?
왜 다 웃어?
아, 심한데?
그리고 배우가 되길 잘했다라고 생각. 이러고 자꾸 제가 네? 그리고 자기소개를 하래요. 뭐라고 해야 돼? 여러모로 좀 과도기예요.
아, 너무 어렵다.
과도기예요. 가수라기에도 배우라기에도 좀 아직.
뮤지컬 배우지 지금.
맞아.
네.
뮤지컬 배우지.
아직. 근데 나는 뭐 아니, 인터뷰에서 얘기할게요. 계속 똑같이 했단 말 여기서 자꾸 하려고 그런다.
알았어.
네. <laughs>
언제 나와?
다음 주? 찍나? 그런가? 사진 되게 많이 찍는, 나 자켓 사진 찍는 줄 알았어 오늘. 자꾸 포즈 취하라고.
오늘 되게 배우처럼 입고 왔다.
그래요? 아이돌 느낌 안 나게 하려고 긴 바지 입었잖아.
백구두.
나 여기서 절대 긴 바지 안 입는 거 알죠?
그니까.
<laughs> 반바지 입어봤는데 아이돌 같더라고. 죄송해요. 망언을 했나요?
아이돌 같은 거 뭐야?
약간 그런 의상이 있잖아요.
아, 맞아.
귀걸이 한 것도 진짜 센스.
귀걸이 너무 오랜만에, 이것도 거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좀 귀에 너무 아프거든요. 귀 건드렸는데 염증 생긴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아파.